어서 오세요. 섬마을 도서관입니다. 응? 표정이 좀 시무룩하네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음, 그렇군요. 마음이 쓰였겠어요. 책을 읽으면서 마음을 다스리고 또 힐링도 하러 오셨다고요? 잘하셨어요. 혹시 생각해둔 분야의 책이 있으세요? 아, 왜 행복하지 못한 걸까? 나만 그런 걸까? 그런 고민을 풀어주는 책이 있었으면 한다고요? 음, 근데 저도 그 말에 공감하는 게 우리나라가 경제대국에 속하지만 국민의 행복지수는 하위권이라고 하잖아요. 참 안타깝죠. 그렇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사법정의가 사라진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법 앞에서의 평등은 돈과 권력 앞에 사라지고 무고한 사법 피해자를 양산하기 때문이죠. 어, 이제 어떤 책이 필요하신지 감이 좀 왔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이 책은 어떨까요? 최덕규의 법, 말장난의 과학이라는 책인데요. 오랜 경력을 가진 현직 변리사가 사례를 바탕으로 법의 문제점과 부당한 관례들을 폭로했대요. 대법원으로 대표되는 사법부와 헌법재판소의 문제점, 전관예우, 나아가 검찰청의 문제까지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어요. 이렇게 구석구석에 자리 잡은 심각한 문제들을 상식적인 시각으로 낱낱이 파헤치고요. 또 사법정의를 위한 확실한 대안을 제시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책도 광화문 일 번가를 통해서 대통령께 책을 추천해주는 대통령의 서재에도 추천이 되었네요. 책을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국민이 원하는 사법개혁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과 백이 없어도 법과 정의에 따라 판단한 제대로 된 판결을 받아볼 수 있을까? 여기 그 확실한 방법이 있으니 첫째도 판결문 공개요. 둘째도 판결문 공개요. 셋째도 판결문 공개다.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요. 저자는 판결문이 공개된다면 첫 번째로 판결문의 질이 향상될 것이고 판결의 일관성이 유지돼서 변호사도 의뢰인의 사건에 대해 승소 여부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게 될 것이며 전관예우가 사라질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잘못된 판결에 대한 연구가 활성화돼서 황당한 판결이 나오지 않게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 마지막으로 소송 건수가 감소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럼 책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잠시 읽어드릴게요. 이십이 페이지. 인간은 본래 평등한 존재가 아니다. 인간뿐만 아니라 세상 만물이 다 그렇다. 성별이 다르고 키가 다르고 몸무게가 다르고 얼굴 생김새가 다르고 개성이 다르고 능력이 다르다. 한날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도 다르긴 마찬가지다. 그런데 유일하게 평등해야 할 때가 하나 있다. 바로 법 앞에 서면 모두가 평등해야 한다. 이것이 인간이 가져야 할 중요한 가치다. 평등은 자유 못지않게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기본적인 가치다. 백육십일 페이지에는 이런 내용이 있네요. 전관예우를 고질병이라 비난하는 것은 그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다. 전관예우는 법 앞에 평등하다는 인간의 평등권을 돈과 권력으로 유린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부패하고 타락한 사회로 만들어 억울한 자를 양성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피를 토하듯 억울함을 호소하지만 누구도 그들의 말에 귀 기울여주지 않는다. 정의롭지 못한 세상에서 정의로운 세상을 꿈꾸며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책의 첫 장 첫머리에 있는 내용입니다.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나라 법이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이 책을 보고 깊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도서관을 오시는 분들과 함께 책을 보다 보니까 저도 점점 지식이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 이 책을 보면 고민하고 있는 부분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도 천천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 네, 그럼요. 빌려드릴 수 있죠.
그럼 저희 섬마을 도서관은 매주 목요일에 여니까요. 다음 주에도 들러주세요. 웃는 얼굴이 훨씬 더 보기 좋네요. 그럼 또 만나요.